안녕하세요, 크리도입니다. 자, 오늘은 드디어 레지기가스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레지기가스를 잡으려면 조건이 좀 있습니다. 제가 잡았던 레지 삼총사 그 녀석 3마리를 다 가지고 가야 돼요. 좀 불필요한 포켓몬들 안 데려가겠습니다. 이 잠만보는 하품이 있어서 좋긴 한데 그냥 냅두죠. 자, 이렇게 레지 삼총사 데려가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플로루마 시티에 있습니다. 여섯 번째 체육관이 있는 곳이죠. 플로루마 시티. 가만있어봐. 지도가 이제 프로스트벨 시티, 여기가 끝나면 이제 이쪽이 여덟 번째 체육관이고 이쪽이 왠지 사천왕이겠네. 뭐 그건 그거고 가보자. 자, 플로루마 시티에 있는 동굴로 갑니다. 여기는 바로 14번 도로. 제가 저번에 예전에 여기 공략할 때 여러분께 얘기해드렸던 어떤 전설 알고 계십니까? 기억나시나요? 어떤 전설이었냐? 옛날에 이 동굴 안에 크리스탈의 포켓몬이 나타났는데 그거를 타이탄이라는 어떤 수호신들이 막아줬다. 그래서 이곳을 지킬 수 있었다. 그리고 그 타이탄은 어떤 동굴에 지금 잠들어 있다. 이렇게 써 있었죠. 바로 그 타이탄이 정체가 바로 레지기가스고요. 그 타이탄이 잠들어 있는 곳을 오늘 제가 가서 문을 열어야 됩니다. 가만있어봐. 나 드릴버 안 데려왔죠? 바위깨기가 필요할 것 같은데. 그럼 레지기가스한테 바위깨기 주지 뭐. 여기 어떻게 올라가는 거더라? 여기다. 자, 어디론가? 여기로. 여긴가? 아마 이쪽으로 올라가면 이제 다른 곳으로 가는 거고, 그거 말고 여기? 여기? 여기 아닌 것 같은데? 밖으로 나가야 되나? 타이탄이 있던 곳이 어딘지 기억이 안 나네. 올라가자. 오, 뭐야? 이거 왜 이래?
왜 안 올라가지지? 야, 올라가자 좀. 그치? 여기서 이 동굴 맞나? 아, 일로 가면 그냥 길 가는 건데. 이거 말고 타이탄으로 가는 게 있었는데. 아, 이쪽인갑다. 이쪽이죠? 네, 이쪽 맞습니다. 여기, 아마도 여기 같네요. 자, 여기가 바로 레지기가스가 있는 곳입니다. 일단 세 마리의 레지 삼총사 다 갖고 있고요. 여기서 문을 두드리면 The Three Protectors shall awaken the Titan. 세 마리의 세 개의 보호벽이 타이탄을 깨우려 한다. 뭐 이런 뜻인 것 같네요. 좋습니다. 드디어 레지기가스 삼총사 때문에, 레지 삼총사 때문에 문이 열렸군요. 한번 지나가 보도록 할까요? 일단 저장 한번 하고요. 안에 뭐가 있을까요? Titan's Throne, Titan's Throne. 저것은 우리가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리던, 아 기다리고 기다리던. 우와, 레지기가스가 갑자기 불이 켜집니다. 떤 떠러러 부팅 완료. 와, 갑자기 색깔이 생겼어. 찌찌. 뭐야, 어디로 가지마. 나랑 같이 있자. 어디 가는 거야? 우와, 완전 헐크가 따로 없네. 문을 저렇게 박력있게. 너무 멋지다. 뭐야? 아, 이제 야생에서 레지기가스가 나타난다 라고 써있네요. 그러면은 레지기가스는 여기에서 바로 잡지는 못하는구나. 바로 잡지는 못하고 지금 정체를 들키고 도망갔기 때문에 이제 야생에서 잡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못 가는 건가요? 그냥 지형이네요. 이쪽도 바위 깨기 같은 건 필요 없을 것 같고. 아, 레지기가스는 못 잡네요. 쉽게 말해서 야생에서 랜덤의 확률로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여기에, 그쵸, 여기에 지금 제 화살표로 가리키는 곳에 코딱지만하게 레지기가스가 분명히 있습니다. 이제 레지기가스를 야생에서 잡을 수 있다는 뜻이죠. 좋습니다. 레지기가스는 뭐 이렇게 잡으면 되고요. 이제 여러분이 야생에서 레지기가스가 나올 수 있도록 노가다를 <laughs> 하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잡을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네요. 많이 아쉽습니다. 자, 레지기가스 정보까지 했고요. 다음에는 여러가지 콘텐츠들을 아직도 가지고 있는데 다음에는 이제 8번째 체육관에 대해서 한번 우리 추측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엔 8번째 체육관에 대한 크리도의 추측 영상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